달성군의회는 제301회 제2차 정례회를 15일 본회의장에서 개회했습니다. 이번 정례회는 11월 15일부터 12월 19일까지 35일간 행정사무감사와 2023년도 예산안 등에 대한 심의 의결이 진행됩니다. 이날 1차 본회의 개회식에서는 서도원 의장의 개회사와 최재훈 군수의 2023년도 예산안 제출에 관한 시정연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3년도 정기분 공유재산관리 계획안과 기금운용계획안, 출연금 출연 계획안 등 안건별 제안 설명이 있었습니다. 서도원 의장은 개회사에서 이번 정례회는 새해를 준비하는 중요하고도 의미 있는 회기로 비효율적이고 불합리한 부분은 과감히 바로잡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국민의 복리 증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원활하고 알찬 회기 운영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시정연설에서 최재훈 군수는 국민들의 기대를 담아 계획했던 사업들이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원안 가결을 당부했습니다.
최고의 정치는 국민을 섬기면서 내일의 희망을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달성 군수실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직접 듣고 여러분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내년도 예산의 규모는 당초 예산보다 7.84% 증액된 8,800억 원으로 문화, 관광 및 사회복지 등에 대한 예산이 다소 증액되었습니다. 아울러 의원님들의 현장에서 담아오신 민의를 적극 반영하였습니다. 국민들의 기대를 담아 계획했던 사업들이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도록 의원님 여러분의 협조와 배려를 부탁드립니다. 취임식 그날의 초심을 항상 가슴에 새기면서 앞으로의 과제를 풀어나가는 데 모든 힘을 쏟겠습니다.
한편 의원 5분 자유발언에서는 먼저 김보경 의원이 반려동물 산업의 성장에 따른 달성군 관광 인프라 구축을 위한 반려문화 발전을 위해 달성군의 테마파크 조성을 제안했으며, 이어 곽동환 의원이 의병장 홍의 장군 곽재우 장군과 부인을 함께 모시고 있는 현풍곽씨 선영 묘역 일대를 추모공원 및 충의 교육장 조성을 제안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달호 의원이 달성군 농민들의 복리 증진에 도움이 되고 사회적 안정장치가 될 농민수당정책 도입 추진을 제안했습니다. 아울러 이번 정례회는 2022년도 하반기 주요 업무 추진 실적과 부서별 행정사무감사, 2023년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과 심의를 갖고 다음 달 16일과 19일 양일간 본회의장에서 안건별 최종 의결을 가질 예정입니다.
필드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선정.